너무 못 보겠다.
구미호 바꾸고 이제 악보 바꿔야지.
난 속 좁은 사람이 아니다.
정말?
그럼 앞으로도 우리 계획을. 하지만 인원 구성에 큰 문제가 있어요. 걸리적거리는 침이라고? 간수라면서 아직까지 단독으로 감옥을 구사하지도
왜 라브레아가 브라운 박사님 목소리를 내냐고.
성대 진짜 준내 탐난다.
리얼.
근데 왜 저렇게 씀?
원래 재능 낭비가 제일 재밌어.
그리고 욕망을 갖는 게 뭐가 나빠?
강력
브라운 박사님이고.
네 욕망은 무엇이냐? 헤파이스토스를 잡는 것. <laughs> 녀석이 말한 엄마의 부활 방법을 영원히 물어볼 수가.
엄마의 부활? 뭐 저거야? 강철 연금술사야?
아버지라 불러야 할 사람은 라브레아가 아니라 헤파이스토스라고.
완전 한참 걸릴 것 같아.
난 어머니를 사랑해. 이 머릿속에 울리는 목소리를 따르겠어.
<laughs> 아니 이상하게 만들지 마세요.
엄마.
미안. 평정심을 유지했다고 가르쳐줬는데 내겐 무리였어. <laughs> 갈게. 그러니까 지금 자기의 흑역사가 더 한 수 위라고 인정하는 거잖아.
우리 아들 듣는다.
어.
미친 새끼.
아빠가 얼마나 찐따였는지 보여줄게.
뭐라고?
이게 아빠 리즈 시절이다.
이게 미천성기.
이게 미천성기.
진짜.
아니 뭐.
진짜 고급 어휘 사용한다.
그래, 에리크토니스의 감정도 속박 때문에 증폭된 거잖아. 진심으로 반발한 게 아니야. 최하층. 그곳의 이름은 지옥. 하지만 그곳에서 기다리는 건 간수장뿐만이 아니야. 그러면 우리 쪽 비장의 카드는 샤르멜이 되겠네. 할 수 있지? 어. 그럼 빨리 공격을 시작해야 되고. 동감인데 그 전에 한 가지 부탁이 있어.
서운하다.
새끼가.
1인 다역 존니 잘함 진짜 살아있는 니키 미나즈임.
니키 미나즈는 살아있지 않나요?
진실은 나 위에 가시가 될 것이다. 아그디스티드 아니 아그디스티스.
안녕하십니까.
안녕.
맛있게 먹었니?
안녕. 전장 가자.
우리 지금 쿼터 연옥 도와주고 있어.
나 또 도와줄래.
좋아.
이렇게까지 사악한 존재로 전락해버렸다면 오늘 명계로 보내준 일말이 유일한 원책이다.
담배 좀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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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기다려.
지금 기다리고 있어.
접속 중이야.
우리 사이온이 왜 없노?
어서 와줘.
조금만 기다려. 개새끼야.
개새끼라니. 말이 너무 심하잖아.
네가 귀여운 강아지란 뜻이란다.
염병하네.
천병하네.
저 가운데 있는 얘가 아그디스티스야?
아.
네.
안 됐네.
와, 내 빛의 속삭임 아무도 못 받아줘. 너무 멀었구나.
좀 더 크게 속삭여봐.
그게 속삭이면 그게 속삭이는 거냐고.
일그러진 특명.
거기서 나오세요.
어?
아, 우리 탈진도 없어서 저거를 어떻게
어? 어? 아, 난 피증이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야.
너한테 달려있는 건 뭐야?
이건 바피증.
어.
사라져 버리세요.
맞는 사람 있었는데.
뭐야 이거 어떻게 피하라고 이거?
아, 바닥 생겨, 바닥 생겨.
저 한번 뛰어내려 볼래?
야호.
재밌어지겠다.
그웬이 샤코 분신을 때려서 터졌어.
샤코 있어요?
네.
샤코 성대모사 해야겠다.
그게 왜 샤코야?
샤코 죽을 때.
다음 장난감은 너희야, 나야, 우리야.
다음 장난감은.
아! 빨리 limit 써줘. 큰들 사망. Adiós. 아니네?
이제 해.
Adiós.
Adiós. 찾아열어다.
티야.
아 씨발 안돼.
샤코다.
안돼. 이렇게나 치밀하게 단절된 공간이. 어머.
어?
여자다.
어머. 장발 포니테일이야.
그건 당신이. 어 맞아.
뒤에 있는 애가 어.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전 갈게요. 아 씨발.
뭐야? <laughs> 왜 혼자 하고 혼자
작별한 줄 알았는데 대사 더 나와서.
뭘.
아니 내 흑역사 이 새끼가.
헬로키티 일기장이다.
헤파이스토스 아니 가슴에 가면을 보니 라브레아인가. 라브레아님께서는 아테나를 쓰러. 그럼 에리크토니오스에게는 진실을 말하지 않을 생각이세요?
아, 미치겠다.
나에게서 떼어낸 반신은 이미 봉인했어. 하지만 아테나는 잘못된 교육으로 별보다 어머니를 더 사랑하는 을 시켰다.
나다.
오늘 컨텐츠 질 왜 이렇게 좋음?
아, 진짜 제드.
도파민 파티야 아주.
사랑이라 믿는 감정 때문에 어머니를 믿고 따르고 있어.
하긴 근데 물게 나밖에 없긴 해서.
지나치게 가혹해. 하지만 결국 남는 건
아, 쟤 웃는 거 왜 저래?
님 마렵다.
아테나는 아들을 에리크토니오스의 혼을 없애려 했단 말이다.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laughs> 불만 가득한 표정이야.
저 그 남고유 베이스라 그래.
아, 근심이 많은 게 아니라 남고유 베이스여서.
어쩔 수 없어. 남고유들은 다 근심 가득하단 말이야. 걔들은 다 얼굴에 투쟁 붙어있다고, 투쟁.
투쟁.
남은 이야기는
아, 진짜 제발.
이분들과 에리크토니스 말해주세요.
아,
나에게 언질도 없이 묻어둬야 할 과거를 타인에게 보여줄 줄이야. 이 녀석을 완전히 소멸시킬 생각이다.
저기 걸걸해졌어.
그럼 헤파이스토스의 근거지로 가는 길을 열게. 모두 요로시크.
왜 갑자기 일본풍 주인공 됐냐?
일본 게임이니까.
일본 게임이긴 해.
뭘로 가지?
네네네네네네. 네네네 바로 가.
아씨, 직업 부르고 있는데.
진짜 못 이기겠는데.
고민하지 말래. 새우튀김 좋아.
새우튀김 좋아.
저도요.
나도 좋아.
그걸 생각하고 있긴 해.
그 우리예요.
그 아빠가 아들을 속박풀 하고 있어.
어머 세상에.
광딜. 아, 아씨.
아.
맹.
맹.
네. 이제 서로 싸우나요?
와.
그럴만한데?
그냥 가야 될 것 같은데 저거 하나 때문에.
미안. 아.
와 씨. 와 진짜 깜짝 놀랐다.
일부러 저러는 거 아니야?
야야야, 안쪽으로 들어와, 안쪽으로 들어와.
아니야 여기 아니야. 잘했어.
그래, 너가 즐겁하면 됐다.
아니 나 피가 사라지고 왜 이렇게 웃기지?
방금 진짜 산송장 안 켰는데 산송장 됐어.
그니까.
웃겼어?
어딜 개기시나.
힐러는 웃기지 않았을걸.
웃겨?
웃겼냐?
나 로덴인데 좀비들.
리미토 브레이크, 리미토 브레이크, 리미토 브레이크, 리미토 브레이크, 리미.
어, 알았어.
아.
오, 끝이 안 나?
왜 안 죽어 얘?
얘 변신하는 동안은 무적.
와우.
아니 변신 매너야 이거?
아, 헤파이스토스는 마법소녀였구나.
또 누가 열었다. 다시.
우리 이제 전장 가자.
그래?
그럴까?